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치 낚시 준비물을 알아볼 건데요. 아직 한치 낚시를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뒤로 가기를 빠르게 누르시고 한치 낚시를 시작하지 않는 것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한치 낚시는 낚싯대를 기본적으로 두 대를 운영하다 보니 타 낚시에 비해 초기 비용이 많이 듭니다. 지금부터 추천해 드리는 준비물은 절대적인 장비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유동적으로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오모리 리그 채비를 운영하기 위한 오모리 전용대 25호에서 30호 운영할 수 있는 스펙에 1.9m 이하 로드를 준비해주세요. 릴은 스피닝 릴 2500번에서 3000번 준비해 주시고요. 합사는 수심 체크가 가능하도록 0.85에서 2로 오색 합사 또는 10m마다 마킹되어 있는 합사를 준비해 주세요. 거치용 이카메탈 채비를 운영하기 위한 이카메탈 로드를 준비해 주세요. 이카메탈 로드도 25에서 30호 정도 운영할 수 있는 스펙으로 준비해 주세요. 릴은 수심체크 릴을 준비해 주세요. 여유 있다면 전동이 더 좋지만 부담되기 때문에 그냥 수심 체크만 되는 릴을 준비해 주세요. 합사는 0.85에서 1호 블랙라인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채비는 만들어도 좋지만 한치 낚시가 처음이라면 기성채비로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모리 리그 채비와 이카메탈 2단 채비를 3세트 정도 준비해주세요. 오모리란 뜻은 일본어로 뽕돌이란 뜻으로 뽕돌 채비라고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카메탈 채비 또한 일본어로 오징어를 뜻하는 이카와 메탈 지그가 합쳐진 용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쇼크 리더는 카본 3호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뽕돌은 여유있게 오모리 뽕돌 20호, 25호, 30호 준비해 주시고요. 이카메탈은 저렴한 거 100g, 120g 두 개씩 준비해 주세요. 이카메탈까지 부담스러우면 오모리 뽕돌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에기들 종류가 너무 많지만 요주리 삼봉에기 퍼플 정도는 꼭 준비하세요. 한치 낚시에서 에기는 많을수록 좋습니다. 절대적인 에기가 없기 때문이죠. 물때에 따라 출조한 날의 바다 상황에 따라 잘 나오는 에기를 찾아야 합니다. 잘 나올 때는 아무거나 넣어도 잘 나오지만 뜨문뜨문 나올 때는 에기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영상 마지막에 한치낚시 추천 에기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학꽁치포를 삼봉에기에 감아 사용하는 것이 대세이므로 학꽁치포도 준비해 주세요. 아이스박스는 24리터 이상 준비해 주세요. 저는 32리터 추천해 드립니다. 한치 몇십 마리만 잡아도 가득 찹니다. 그리고 일부 선사에서 준비해 주는 경우도 있지만 열악하니 간단한 세면도구를 준비하시면 쾌적하게 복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체력을 준비하세요. 체력 제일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한치낚시 준비물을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부족한 점 있더라도 너른 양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